오늘 <clears throat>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스님이 내려주신 봉축법어를 대독하겠습니다. 무생의 삶을 이룩하고 해탈의 위신력을 갖춘 분이 오늘 진리의 현신으로 우리 곁에 오셔서 법문을 고쳐 성의를 이루는 우레 같은 하를 하니 비로의 바다가 뒤집히고 생각마다 미륵이 하생합니다. 곳곳에서 진리의 현관이 열려 중생을 깨우치는 사자후가 쏟아지고 자비의 문이 열려 중생을 요익해 하는 무예보시가 넘칩니다. 새들은 환희에 젖어 생멸 없는 무생가를 노래하고 성녀는 줄없는 거문고로 틀 밖의 소식을 전하니 두두물물은 부처님과 조사님의 대기대용이요 풀어내고 또한 범성은 본래 면목을 통해 차별없는 일미를 이룹니다. 삼라만상은 일기일경을 통해 진리의 모습을 드러내고 여러분 앞에 시종 없는 빛을 놓고 있습니다. 자성을 통해 무생의 면목을 깨달은 분은 고통에서 벗어나는 해탈과 안락을 얻을 것이요, 탐욕 속에 자리하고 있는 이타적 덕성을 깨달은 분은 함께 아파하고 치유하는 보살의 대기대용을 얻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깨달음을 열어서 중생이 지닌 어두움을 걷어내고 본래 면목을 깨닫게 하는 지혜의 논밭을 일구어 중생이 쏟아낸 노여움과 아픔을 반야의 품으로 안아서 따뜻한 자비로 바꾸게 하였습니다.
이 세상 고통은 사랑과 자비의 헌신 없이는 줄어들지 않고 중생의 고통을 제 몸에 담는 비원 없이는 구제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대비의 한 생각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인생을 바꾸게 합니다. 날마다 미워하고 다투며 얼굴을 붉히는 이웃이 곧바로 부처될 사람이며 불조 대기를 갖춘 진리의 구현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밝힌 자비의 등불은 좌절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오만해진 사람들에게는 회심의 눈을 뜨고 자기를 낮추게 하는 하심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불기 천오백육십칠 년 사월 초파일 대한불교 조계종 종정 중봉 성파 대덕. 음, 이상으로 어, 종정 스님의 법어를 대독하여 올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어, 코로나라고 하는 엄청난 역병이 삼 년간의 긴 세월을 덮었었는데 우리나라만 아니고 온 세계가 다 이 역병에 삼 년간 시달리다가 이제 이번 부처님 오신 날을 계기로 하여 모두 다 하나의 전염 독감으로 변해서 한 구석으로 숨어 있고, 이제 마음이 밝고 깨끗하고 자비롭고 보시하는 사람은 이제 그 병에 걸리지 않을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다시 도달했습니다. 오늘 이 부처님 오신 날에 우리 관음사 대웅전에 주련에 이르기를 불신보변 시방중이요 부처님의 몸은 시방세계에 두루 가득하고 삼세열의 일체동이라 과거 현재 미래에도 부처님은 한 몸이었다네. 광대원은 항구진하니 광대무변한 중생제도의 그 발원은 부처님은 언제나 끝이 없이 넓고 크기에 사월 초파일 이 땅에 오시었고 왕양각해 묘란궁이라 드넓은 깨달음의 바다여 그 뜻 참으로 오묘하여라. 드넓은 깨달음의 바다라 하는 것은 부처님이 육 년 고행 끝에 깨치신 그 진리의 내용이 깨달음이라는 한 말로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부처님이 이 깨달음을 이루기 위해서 왕궁 부귀를 왕이 될 몸도 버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도 접어두고 설산에 들어가서 육 년이란 고된 수행 끝에 비로소 드넓은 깨달음의 세계를 이루었는데, 이 깨달음의 세계라고 하는 것을 이루고 보니 이 세상은 온통 생각만 일으키면 고통으로 가득 차 있는 세상이기에 어쨌든 깨달음을 이루고 수행하는 내용이 모든 고통이 사라지는 그 세상, 또 지혜와 자비가 충만한 세상, 이 세상을 부처님은 염원했고 이 세상을 깨닫게 되었고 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이제 오늘 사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에 되새기고자 오늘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거룩하게 열게 된 까닭도 바로 이 내용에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부처님이 깨달은 부처님이나 깨달지 못했는 중생이 이 고통에 섞여 살고 있다 하더라도 부처님은 고통이 있는 이 세상이 아니었다면 깨달음을 이룰 까닭이 없었고 이 고통에서 벗어나서 대자유, 대해탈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고행을 해서 완성한 성도의 길이자 해탈의 길이요, 그 또한 지혜의 완성의 길이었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몸은 온 시방법계에 가득 찼다고 했으니 오늘은 부처님이 오시는 날뿐만 아니라 내일도 부처님 오신 날이요, 어제도 부처님이 오신 날이니 과거, 현재, 미래 모두가 부처님이 아니 계시는 곳 없으시고 부처님이 아닌 이가 없으니 우리는 장차 부처 될 사람이고.
부처님은 먼저 된 우리의 스승인 부처님이 되신 날이었다. 그래서 오늘 이 날은 깨달음이 열리는 날이기 때문에 깨달음이 곧 생명이라고 하는 실증적 내용을 체득하는 그런 것이 깨달음이로, 깨달음이므로 우리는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우리 심성 속에, 우리 마음 속에, 우리 생각 속에 나도 부처님이 될 수 있다. 심적시불이라 마음이 이 곧 부처님이다. 이렇게 화두를 가지고 열심히 수행해 들어가면 우리 사바세계가 극락정토가 될 것이고 우리 이 고통바다가 깨달음의 세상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것이 참으로 부처님 오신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이 생명의 실상을 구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생명이 백 년도 못 사는 이런 인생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불생불멸의 저 국토를 깨달으신 부처님과 하나 되면 우리는 죽음이라는 것이 영원히 없는 영원히 사는 그런 삶이 되고 생명의 실상이 나와 더불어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 이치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위하여 부처님은 이천오백육십칠 년 전에 이 땅에 태어나셔서 이 내용을 전하기 위했다는 것이 바로 태어나자마자 한 손 하늘 가리키고 또 다른 한 손으로 땅을 가리키면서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이라 하늘 위에나 하늘 아래에 오직 생명이라고 하는 이 하나가 가장 큰 일이다. 이것이 우리가 깨달음으로 나아가면 일대사에 사는 동안에 해야 될 가장 중요하고 가장 거룩한 이런 일이다 하는 것을 부처님은 나중에 깨쳐서도 말씀하시고 나시면서도 바로 지금 앞에 우리가 관정수에다가 물을 따라서 세 번 나누어 부었을 때 바로 이 아기 부처님이 한 손 하늘 가리키고 한 손 땅 가리키고 있지 않습니까? 하늘 위에나 하늘 아래 이 생명보다 더 거룩하고 더 귀중한 것은 다시 없으리라. 천지지간 만물지중에 하늘과 땅 사이에 만물이 있지만 유인이 최고하다. 오직 사람이라는 것이 가장 귀한 것이다. 사람이라는 것의 귀함 속에 더욱 귀한 것은 사람 속에 한 생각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부처님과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이 거룩한 생명의 실상이 우리에게 이 세상의 삶의 희망이자 삶의 어떤 고귀한 내용이 되는 것이, 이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이것을 얻는 것이 바로 부처님 오신 날 우리가 부처님을 인식하고 이해하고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큰 기틀이 되는 것이기에 오늘은 참으로 여러분들의 생일이자 우리 모두의 생일이 되고 부처님이 참 거룩하시다는 것을 우리는 함께 느끼면서 오늘 이 생명의 실상에 함께한 모든 사부대중이 모두 다 이렇게 동참 인연, 동참한 인연공덕으로 연등 부처님에게 수기를 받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부처님이 되었듯이 우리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이 법문 들은 인연공덕으로 다음 세상에 어느 세상에 가더라도 다음 세상에 반드시 선근공덕이 이뤄서 마음의 지혜문이 열려서 깨달음을 이루어져서 생명의 실상자리에 함께 들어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부처님 오신 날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오늘 동참하신 분 이 인연공덕으로 성불하십시오.